개인 브랜딩의 시대입니다. 우리 과외를 하거나 교습소를 하는 원장님들도 자체의 브랜드가 되셔야 되는데요. 이때 가장 중요한 거, 이것! 꼭 하셔야 됩니다. 딴딴딴. 자, 이것 뭔지 궁금하셨죠? 바로 개인 SNS입니다. 아, 뭐야, SNS 그거 내가 다 알고 있지. 막 그 상위 노출 돼가지고 막 인플루언서 돼가지고 막 그래야 학생 많이 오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제 경험을 쌓아서 말씀드릴게요. 이 SNS를 제가 강력하게 추천해드리는 이유는요, 내 진정성을 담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아, 무슨 말이냐? A라는 글과 B라는 글이 있습니다. 자, A라는 글은 이제 원장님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홍보가 잘 될 것 같은 글일 거예요. 네이버 메인에 막 노출이 돼서 막 10만 명이 읽고 조회수가 많고 그거를 통해서 들어온 사람이 내 글을 보고 수업을 등록하겠지? B! 아닙니다. B라는 글이 있어요. 몇 명이 안 읽었네. 근데 내 수업에 관한 진정성을 담은 글이에요. 그거를 보고 3, 4명이라도 등록을 한다면 원장님들은 과연 어떤 글을 쓰고 싶으신가요? 원장님들이 많이 착각하시는 부분들 또는 부담스럽게 느끼시는 부분들이, 아, 되게 어떤 사람 블로그 보니까 막 방문자 수도 많고 글도 너무 많아, 막 1000몇 개씩 쌓여있어. 교수 마감이 됐대. 그런 것만 보시고 시작도 못하겠어. 난 시간도 없고 육아도 해야 되고 우리 신랑 밥도 차려줘야 되고 난 시간도 없어. 수업 준비하고 하는 시간도 없단 말이야. 이렇게 생각하셔서 포기하실까봐 제가 과감하게 말씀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제 개인 경험을 녹여가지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선은 제일 이제 중요한 건요, 인플루언서가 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무슨 뭐 스타 강사 김미경님인가요? 우리의 주 고객층은 어딥니까? 바로 도보로 걸어오는 학생들입니다. 그러면 가까운 곳에 살고 있는 학생이 검색을 해가지고 내 교습소를 찾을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제 어떻게 활용을 했냐면, 내 테스트나 또는 내 수업에 문의를 주신 학부모님께 링크 주소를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내가 길게 설명해야 할 것들이 거기에 담겨 있잖아요. 그럼 내 수업의 색깔, 내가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내가 어떤 방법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지 뭐 이런 부분들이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건 이제 미리 원장님께서 작성을 하셔야겠죠. 그러면 어머니께서 이제 그 블로그를 쭉 읽어보시고 나와 결이 맞고 내 자녀를 맡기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이제 수업 등록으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초반에 너무 검색을 통해서 내 수업을 와야 된다 이런 부분에 집중하지 마시고요. 초반에 이제 등록을 했을 때 또는 초반에 등록을 원하는 학생에게 내 수업을 어떻게 알릴 것인가 의 수단으로 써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우리 초보 원장님들 어떻습니까? 학부모와 상담이 쉬우신가요? 아니에요. 내 수업이 어떤지 알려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뭔가 학부모님이 전화를 하는데 대답이 없어. 듣고 계신가?
아니면 선생님 이거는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럼 우리 어떻습니까? 심적으로 위축이 됩니다. 그러면 상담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내가 원래 말하고자 하는 바가 전달이 잘 안 돼요. 그런데 블로그나 SNS는 내가 먼저 시간을 두고 쓸 수 있잖아요. 그러면 내 진정성을 가지고 쭉 진솔하게 써내려갈 수 있어요, 글을. 그러면 그런 글들이 쭉 쌓이다 보면 아, 이 선생님은 이런 마음으로 수업을 진행하시는구나. 우리 선생님은 이런 방향으로 영어를 수업을 진행하시고 이런 교재를 사용하시는구나. 이런 부분에 대한 흐름이 쭉 쌓인단 말이에요. 기존 다니고 있는 학생들의 학부모님과의 소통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요새 학부모님들 바쁘시단 말이에요. 근데 갑자기 전화를 해가지고 아, 제가 새 교재를 하는데 이런 방향으로 진행을 합니다. 제가 해석시험을 치지 않는 이유는요, 제 영어 교육 방식이 이렇기 때문입니다. 라고 장황하게 막 설명을 한다 생각해보세요. 듣겠습니까? 안 들어요. 그런 게 생각이 나실 때마다 글을 올리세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뭐 뉴스레터 아니면은 뭐 월간 시간표 이런 거 보내실 때 링크를 같이 다세요. 그러면 어머님들이 시간이 나실 때 글을 쭉 읽어보시면서 선생님과 신뢰가 더 두텁게 쌓이게 되겠죠. 그러면 이런 방향으로 수업을 진행하시는구나 라고 해서 또 다른 홍보 수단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홍보를요, 신입생 받는 거에만 혈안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재원생이 오랫동안 다니는 게 더 중요하죠. 들락날락 많이 해봐. 안 좋아요. 그 재원생을 계속해서 다니게 할 수 있는 뭔가 힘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재원생 어머니가 보셨을 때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뒀다가 누가 주변에서 영어과외 괜찮은데 없니? 라고 물어봤어요. 그럼 그 블로그 링크를 전달해드립니다. 그럼 그걸 보시고 연락이 오겠죠. 원장님들께서 초반 홍보 수단, 그리고 내 학생들을 지속적으로 붙잡을 수 있는 수단으로 SNS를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원장님들께서 아니 근데 올릴 내용이 별로 없어요 선생님, 뭐 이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올린 컨텐츠들을 한번 얘기를 해보면요. 영어를 잘하면 좋은 점, 내가 어떻게 영어 강사가 되었나, 나는 왜 원서 읽기로 수업을 하는가, 원서 읽기로 학습을 하면 좋은 점들, 문법 공부가 왜 필요한가, 제가 수업하는 원서는 이렇습니다. 이런 책 추천에 관한 것들이 주르르륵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로 영어와 관련된 컨텐츠, 그리고 나라는 사람을 알리는 컨텐츠, 그렇게 쭉 나눠질 수 있겠는데요. 원장님들의 색깔을 잘 드러낼 수 있고 원장님들의 수업을 잘 드러낼 수 있는 거, 정말 간단하게는 오늘 학생과 풀었던 문법책을 리뷰로 올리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 중에서 제가 정말 진정성 있는 댓글을 통해서 학생을 받았던 글이 있었어요. 문법 공부가 왜 필요한지에 대한 글이었습니다. 문법은 영어 학습을 잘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도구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수업 시간에 이렇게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고요. 학생들이 문법을 배웠을 때 영어 실력 향상에 이렇게 도움이 되었다. 뭐 이런 식으로 제 생각과 관련된 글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영어 학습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방향이 이렇구나 라는 그런 진정성을 느끼시고 댓글을 다셨더라고요. 이제 지역에 또 마침 사시는 분이어서 테스트 보시고 이제 등록을 하게 되셨는데, 그렇게 등록을 하신 학부모님께서는요, 일단 믿음이 쌓여 있어요. 이게 결이 맞기 때문에. 그래서 수업을 진행하는 부분에 있어서 늘 믿고 따라주시고 정말 길게 보내주시고 계십니다. 소개도 물론 많이 해주시고요. 그런 진정성을 알릴 수 있는 수단으로 블로그를 꼭 활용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SNS가 무조건 다 좋냐? 사실 단점이라고 꼽으면 한 가지 꼽을 수 있는 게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원장님들께서 수업을 진행하면서 뭐 여러 가지 글을 올리셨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볼륨이 어느 정도 쌓여야 이제 학부모님들께서 원장님이 어떤 분인지 알 수가 있어요. 뭐 글을 달랑 뭐 서너 개만 올려놓으면 아, 이분이 이러시구나, 이렇게 감이 안 온단 말이에요. 영어는 특히 영역이 다양하기 때문에 원장님이 각각에 대해서 생각하는 부분들을 쓰셔도 좋고요. 일단은 볼륨이 좀 쌓여야 됩니다. 그래서 시간을 들여야 되고 또 내가 막 생각해서 글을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정성을 들여야 되는 부분이 조금은 부담스러우실 수 있다. 하지만 꾸준히 한 달에 한 개도 괜찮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교습소를 지금 4년 넘게 운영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글이 많지도 않아요. 한 100 몇 개 정도? 그러면 4년 동안 100 몇 개니까 사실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닙니다. 지금 당장 그걸 보고 오지 않더라도 2, 3년 후에 고객이 찾아올 수 있다라는 얘기죠. 글은 없어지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조금 시간이 많이 들고 좀 품이 많이 들 것 같아요 라고 하셔도 꾸준히 쌓아 놓으시면 언젠가는 원장님의 수업에 피와 살이 될 겁니다.